현재에도 여전히 회자되는 주술회전의 전설적인 에피소드, 바로 시부야 사변입니다. 고조 사토루의 충격적인 봉인부터 이어진 사멸회유의 광기까지 모든 핵심 내용을 종합적으로 분석합니다. 팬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고조 사토루 봉인 과정과 켄자쿠의 치밀한 계획, 그리고 사멸회유의 도입부까지 깊이 있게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공식 설정, 주요 떡밥까지 꼼꼼하게 정리했으니 지금 바로 그 거대한 비극의 전말을 함께 파헤쳐 볼까요? 시부야 사변, 왜 지금 다시 주목할까요? 또 많은 팬들이 시부야 사변을 최고의 에피소드로 꼽는 이유는 분명해요. 단순한 전투를 넘어 주요 인물들의 운명을 뒤바꾸고 세계관 전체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거대한 비극이었기 때문이죠. 시부야 사변은 세계관을 확장하고 스토리의 깊이를 더한 결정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모든 비극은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일 할로윈 축제로 인파가 가득한 시부야에서 시작됩니다. 주술고전 학생들과 주술사들은 비주술사를 감금하고 그들을 인질로 삼은 켄자쿠 게토 스구루의 몸을 차지한 고대의 주술사와 주령 연합의 계획에 맞서게 되죠. 켄자쿠의 목표는 단 하나, 바로 고조 사토루의 봉인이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이미 주술사들은 켄자쿠의 치밀한 전략에 발을 들여놓은 상태였고 파멸적인 미래가 예고되고 있었습니다. 격렬한 서막 주술사들의 총력전. 시부야 사변은 그야말로 주술사 연합과 주령 연합의 총력전이었습니다. 메카마루의 배신 그리고 수많은 주령들의 등장은 시부야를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만들었죠. 특히 주령들의 무자비한 공격은 비주술사들에게 큰 피해를 입혔고 주술사들은 이를 막기 위해 사투를 벌였습니다. 이때 이타도리 유지를 비롯한 주술고전 학생들과 여러 주술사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맹렬히 싸웠습니다. 하지만 켄자쿠가 준비한 상대들은 결코 만만치 않았어요. 하나하나가 재앙급 존재였고 주술사들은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특히 메카마루의 배신은 주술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전반적인 전황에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압도적 존재 고조 사토루의 활약과 함정. 모든 이들의 희망이자 최강인 고조 사토루는 예상대로 압도적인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수많은 주령들을 순식간에 섬멸하며 전장을 지배했죠. 무량공처를 포함한 그의 기술들은 그야말로 신의 영역이었고 팬들은 고조의 활약에 열광했어요. 하지만 이것은 켄자쿠가 파놓은 함정이었습니다. 켄자쿠는 고조 사토루의 강력함을 역이용하여 그를 봉인할 계획을 세웠거든요. 켄자쿠는 주령들을 미끼로 사용하여 고조를 특정 위치로 유인했고 봉인에 필요한 시간을 벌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고조는 수많은 인파 속에서 비주술사들을 보호하면서 주령들을 상대해야 했고 이 과정에서 그의 판단력이 흐려지는 순간이 발생했습니다. 켄자쿠는 이 순간을 놓치지 않았죠. 바로 옥문강을 꺼내든 것입니다. 봉인 이후 무너지는 세계의 균형. 고조 사토루의 봉인 이후 세계는 말 그대로 혼돈에 빠졌습니다.
최강의 존재가 사라지자 주령들은 더욱 기세를 올렸고 주술사들은 큰 상실감과 함께 절망적인 전투를 이어가야 했습니다. 정부와 상층부는 혼란에 빠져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했고 이는 주술사들에게 더 큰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시부야 사변 내용은 고조의 봉인 이후부터 진정한 비극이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타도리 유지는 스쿠나에게 몸을 빼앗겨 엄청난 살육을 저지르고 메구미 후시구로는 소중한 사람들을 잃는 등 주요 인물들은 고조의 부재로 인해 깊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켄자쿠가 바랐던 시나리오였죠. 켄자쿠는 고조의 봉인을 통해 주술사들을 약화시키고 다음 단계인 사멸회유로 나아갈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끝나지 않은 비극 사멸회유의 서막. 시부야 사변의 진정한 끝은 고조 사토루의 봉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는 사멸회유라는 더 거대한 재앙의 서막에 불과했죠. 켄자쿠는 고조의 봉인을 통해 방해꾼을 제거하고 일본 전역에 강력한 결계를 펼쳐 사멸회유라는 데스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이는 인류의 진화를 촉진하고 세계를 재편하려는 켄자쿠의 궁극적인 목표와 직결되는 것이었습니다. 이타도리 유지 일행은 이 사멸회유를 멈추고 고조 사토루를 구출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뛰어들게 됩니다. 시부야 사변 사멸회유는 이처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시부야의 비극이 없었다면 사멸회유도 시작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시부야 사변이 남긴 것과 사멸회유로의 연결. 시부야 사변은 세계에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수많은 주술사와 비주술사들이 목숨을 잃었고 상층부는 무능함을 드러내며 권위를 상실했습니다. 이타도리 유지는 스쿠나의 폭주로 인해 악인으로 낙인 찍히고 메구미는 감당하기 어려운 비극을 겪는 등 모든 등장인물들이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이 모든 비극의 결과가 바로 사멸회유로 이어진 것이죠. 글을 마치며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 모든 전개가 앞으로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기대하며 시부야 사변과 사멸회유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것은 팬으로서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주술회전 시부야 사변과 사멸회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거대한 서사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앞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그럼 다른 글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